칠월 목장 모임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목장별로 모입니다. 각 목자께서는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침례 대상자 신청과 교육입니다. 팔월 사일 주일 예배 후에 우리 교회 주차장에서 침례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아직 세례나 침례받지 못하신 분은 신청해 주시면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소정의 교육을 마치고 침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교회학교 여름행사 안내입니다. 은혜로운 여름 사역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중고등부 수련회 그리고 어린이 성경학교가 팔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교회에서 있습니다. 청년부 수련회는 팔월 십사일, 십오일 일박 이일간 가평에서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동정입니다. 박동찬 장로님이 인천의 인하대학교 병원에 입원 치료 중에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전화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또 힘내시라고 격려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요 저녁 예배와 금요 밑거름 기도에 적극적인 여러분의 동참을 기대합니다. 복음전도에 열심히 임해 주셔서 가족과 친구분들, 이웃분들을 주님께로 생명으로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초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헌금은 여러분이 아, 온라인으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본당 청소 및 쓰레기 분리수거 다음 주에는 할렐루야 목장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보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죄의 종에서 은혜의 자녀로, 죄의 종에서 은혜의 자녀로, 이런 제목으로 로마서 열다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미국의 엘에이를 방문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번화가를 지나가시는데 한 젊은이가 티셔츠를 입고 가는데 글씨가 현란하게 앞에 쓰여져 있고 뒤에도 쓰여져 있었습니다. 굉장히 앞에 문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I am a slave for Christ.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야, 믿음이 좋은가 보다. 그리고 지나가면서 기특한 생각이 들어도 뒷모습도 쳐다봤습니다. 등 뒤에는 다른 문구가 쓰여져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종입니까? Whose slave you are. 아, 이렇게 써 있어요.
오늘 로마서 육 장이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고 구원을 받았는데도 죄의 지배를 받고 죄의 통치를 받고 죄가 내 마음과 영혼을 이렇게 조종해서 유혹해서 왕노릇하고 있다면 우리는 아직 죄의 종된 모습으로 삶을 살고 있는데 은혜의 자녀로, 은혜의 자녀로 바뀌어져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사는 만큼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산다는 메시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로 존재가 전환되어서 거룩하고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 수 있는지 원리와 방법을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만 은혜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만 이 죄의 지배와 죄의 통치와 죄의 그런 유혹에서 자유하며 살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 믿으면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연합한, 연합하여 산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 때 주님과 함께 살면, 연합하여 살면 우리가 죄의 지배가 아닌 은혜의 자녀로 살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거, 옛 생활을 정리하고 새 생명 가운데 새 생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세례, 침례를 여기에 기록해 놓으면서 침례라는 건 예수와 함께 죽는 거고, 침례라는 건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거다. 예수와 함께 죽은다는, 죽었다. 내 죄가, 내 과거가 죽었다는 의미로 믿음으로 침례를 받았으니까 물속에 다 잠금바 되면 죽었다, 다 씻었다. 그리고 다시 물에서 올라올 때는 예수님과 함께 새 생명 가운데 살게 되었다. 이런 연합의 의미를 세례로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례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연합하는 행위라는 점을 오 절부터 쭉 이렇게 연합이다, 주님과 함께라는 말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연합해보세요. 함께 해보세요. 오 절을 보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나 살았도다. 여러분, 구주와 함께 믿음을 고백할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실 때 나도 죽었고 구주와 함께 믿음으로 또 나도 살았다. 이게 의로움을 얻은 사람이에요. 연합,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됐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육 절을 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리라. 옛사람, 과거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나도 함께 죽었다. 그래서 더 이상 나는 내 존재는, 신앙의 믿음의 존재는 죄의 종노릇할 수가 없다. 죽었어요. 나는 죽었고 나는 예수와 함께 다시 살. 이게 침례 세례를 가르치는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어거스틴을 알 겁니다. 고백록의 저자고요. 사 세기에 아프리카의 북아프리카의 튀니지에서 감독으로 기독교의 걸작을 사도 바울 이후로 어거스틴, 어거스틴 이후에 칼빈 이런 위대한 그런 신학자들이 나왔는데 어거스틴이 청년 때 방황을, 청년 때 이단에도 빠지고 그 방탕과 허랑방탕하면서 오직 출세지향적으로 삶을 살았었는데 회심을 했습니다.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탈리아의 밀라노에 그 번화가 걸어가는데 거리에 여자가, 과거에 자주 들르고 만났던 그 여자가 딱 앞에서 오는데 어거스틴이 눈을 피하고 다른 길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자가 쫓아옵니다. 오빠! 오빠! 저예요! 저예요! <laughs> 그렇게 합니다. 이때 어거스틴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너는 너지만, 오빠 저예요. 저 모르시겠어요? 왜 저 모른 척 하세요? 너는 너지만 나는 지금 내가 아니다. 너는 옛사람 그대로지만 나는 옛사람이 아닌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다. 오빠 저예요. 너는 너 그대로지만 나는 너, 너와 함께 그러던 옛사람은 죽고 예수와 함께 새 사람 된 나는 나다라는 거예요. 이 매우 적극적인 단어로 바울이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더 죄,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은혜를 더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 절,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서 죽었어요. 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못 박혀 믿음으로 죽었다가 주님이 다시 부활하실 때 우리도 다시 살았어요. 그래서 침례를 받는 거예요. 함께 구주와 함께 나 죽었습니다. 내 죄가 다 죽고 내 과거가 다 사함받고 그리고 주님 물에서 올라올 때 다시 부활한 것처럼 내가 새 생명 가운데 새 생활로 삽니다 하는 게 침례 세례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의 증인들 앞에서 아, 예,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는 고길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하고 그는 물속에 잠금바 되었다가 과거의 죄와 허물, 지금 죄성이 다 죽고 다시 예수와 함께 살아나는 새 생명 가운데 부활하는 것처럼 그 의미의 믿음을 받아들이고 신앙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회중 앞에서 정말 그 주님과 연합된 것을 믿는 신앙의 공적인 고백이기 때문에 그가 구원의 증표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시대에 많은 사람이 볼 때 저 강가에서나 저 어딥니까? 공공장소에서 세례 침례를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습니까? 그러면 아멘. 아, 저 사람 봐라. 그러면서 박해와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공적으로 신앙을 고백하니까 그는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는 거예요. 몰래 믿겠다, 죽기 전에 믿겠다, 이런 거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살면, 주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함께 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 여러분 새 생명 가운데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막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주님과 함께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과거의 사람은 그리고 새롭게 내가 살아났다. 그걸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있는 자로 여기고 살아야 돼요. 구원받은 자로, 믿음의 의로운 자로, 택한 자로, 새 생명과 그렇게 여겨야 돼요. 여겨야 돼요. 한번 여겨라 해보세요. 내가 구원받은 자, 아유, 내가 어젯밤에도 한, 하, 큰 소리 한번 팍 치고, 내가 어젯밤에도 주말이라고 기분 좋다고 살았는데, 아우, 내가 구원 못 받았으면 어떡, 여겨라. 알아야 돼. 우리는 주와 함께 연합한 것을 알아야 되고요. 우리는 주께서 우리를 그렇게 여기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해 살아있는 자로 여기고 살아야 돼요. 구원받은 자로, 자녀로 여기고 살아야 돼요. 아멘이시죠? 네. 여러분, 예전에 그 영국의 문학에서 왕자와 거지가 있습니다. 그 길바닥에 다리 밑에서 구걸하던 거지가, 그리고 왕자가 비슷하게 생겼는데 왕자가 밖에 나가고 싶어서 그 아이하고 둘이 교환을 했어요. 너는 들어가서 내 옷을 입고 왕자 노릇을 해라. 나는 거리에 체험을 하고 싶고 백성의 삶을 알고 싶어서 그런다 하면서 이 왕자는 막 밖으로 나가서 거지의 마음을 하는데 막 때리고 뺏기고 막 이러니까 내가 왕자야! 그러니까 더 맞아요. 내가 왕자라니까 이 나라에 너희들 죽을래. 왕자는 무슨 왕자냐고 얻어맞고 빈민에 빈민군에서 처참한 생활을 하고 왕궁에 들어간 이 아이는 저기 왕자 씻을 시간입니다. 왕자여 주무실 시간입니다. 아니요, 나는 다리 밑에서 자는 것이 편하니까 <laughs> 나는 여기서 자는 게 불편하다.
자기가 왕자라면 왕자의 삶으로 여겨야 돼요. 우리는 그렇게 혼동합니다. 죄의 지배, 죄의 종노릇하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아직 거듭나지 않고 주님과 연합한 자가 되지 않으면 지금도 이렇게 죄가 나를 지배하려고 하고 죄가 나를 통치하려고 하고 죄가 나를 이끌어가는 겁니다. 유혹 속에 살아갑니다. 죄의 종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은혜 아래 사는 거예요. 은혜의 지배를 받고 은혜의 지배, 은혜의 지배, 생명의 지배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라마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니 뭘 보다 보니까 남자와 여자가 청년이 둘이 막 좋아 지내고 사귀고 있습니다. 근데 예쁜 여자 자매가 막 오빠 오빠 하니까 아이고 이때 어떻게 합니까? 이 음란마귀를 내가 어떡하냐고. 아이고 이 음란마귀 내가 어떡하냐. 이게 음란마귀가 나쁘다고 사탄아 물러가라가 아니라 나를 막 유혹한다는 거야. 나를 너무 좋아하게, 나를 너무 너 이뻐하게. 그런 그 표현으로 드라마 작가가 뭐라 이 음란마귀 이렇게 표현하는 걸 봤어요. 여러분, 무언가가 나를 유혹하여 나를 지배한다면 죄의 종노릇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 절을 보세요. 예수의 사람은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어. 은혜로 사는 사람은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주장하지 못하게 해요. 연합해서 주님과 구주와 함께 주님과 함께. 함께라는 표현을 오늘 많이 썼습니다. 연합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주님과 함께 살면 죄의 종노릇이 아니라 은혜가 나를 지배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아멘 해보세요. 주님과 함, 옆에 계신 주님과 함께 사십시다 해보겠습니다. 아멘. 이것이 은혜로 거룩하게 살기 첫 번째 길이에요. 두 번째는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사는 것과 별도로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우리의 신앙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주님께 헌신하며 살 때 은혜 아래 죄의 종노릇이 아니라 은혜의 지배 속에 삽니다. 그러므로 읽어보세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못해. 적극적이어야 하잖아요. 아니 그냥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다 죄가 지배하게 먹을 거 다 먹고 싶은 대로 먹고 하고 싶은 대로 다 도박도 하고 바람도 피우고 딴 살림도 차리고 막 살아가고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그런데 본능 따라서 유혹 따라서, 그죠? 죄가 지배하고 나를 도전하는 대로 죄가 내 몸을 지배하면 그러는 거예요. 저도 예를 들어서 제가 거짓이 지배하고 제가 음란이 지배하고 제가 막 욕심이 지배하고 그러면 제 인격이 무너지고 제 삶이 무너지고 사람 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므로 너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은혜 아래 사, 죄의 종노릇이 아닌 은혜의 사람이 될 수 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하며 살면 되는 거예요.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돼. 못하게. 사탄아 물러가라. 아이고 음란마귀 떠나가라. 음란마귀 하면서 좋아하지 말고 이 음란마귀 떠나가라. 이래야 되잖아요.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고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 몸에 욕심이 있어. 몸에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밥을 먹고도 눕고 싶잖아요. 그걸 떨치고 일어나서 걸어야 몸이 건강해지고 혈관도 튼튼해지고, 당뇨를 앓던 분은 이렇게 해야 이렇게 소화가 되고 그러잖아요. 피곤하대. 당 스파이크가 오니까 피곤하대. 그 사람은 밥만 먹으면 소파에 누워서 그냥 드러누워 있는 거예요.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해. 몸의 사욕에 순종, 이런 적극적인 모습이 몸의 건강과 영혼의 건강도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그렇죠? 일어나야 돼요. 그래, 일어나. 일어나라. 우리 집에도 약, 우리 집 애들도 약간 몸이 통통하니 이쁘잖아요. 그래서 야 일어나라. 야 걸어라. 밥 먹고 나가라. 그러는 거예요. 십삼 절을 보세요. 적극적인 거예요. 신앙생활 적극적인 거예요. 믿음이 있노라 하고 아무런 적극적인 것이 없으면 우리는 죄의 종노릇하는 데서 머무릅니다. 또한 시작. 또한 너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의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바울이 계속적으로 개인적으로 로마 성도들에게 호소하는 거예요. 뭘 합니까? 내주지 말아라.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우리 몸을 내주지 말아라. 우리 몸을. 여러분 내주지 말아야 될 때 있잖아요. 여러분 무엇에 약하십니까? 내주는 거예요. 내주는 거예요. 다 내 몸을 내주는 거예요. 사단이 원하는 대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에게 다 내어주고 선악과를 다 보고 따먹는 것처럼 내주지 말고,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라. 드려라. 내주지 말고 드려라. 신앙생활 적극적이어야 돼요. 왜 우리가 변화가 없습니까? 왜 우리가 승리하지 못합니까? 우리 자신을 자꾸 죄에게 내주니까 그래요. 죄에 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내 몸을, 내 시간을, 내 것을 하나님께 드려요.
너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하나님께 드리라. 한번 따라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라 해보세요. 그래요. 그러면 십사 절을 봅니다. 그래서 십사 절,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라. 그러면 죄가 주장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왜 자꾸 죄가 주장하게 됩니까? 연합, 주님과 연합할 줄을 모르고 주님께 드릴 줄을 모르기 때문에 죄가 나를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무너지는 거 금세예요. 여러분, 참 요즘에는 부끄러운 일들이 교회 안에 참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 목사님들 삶에도, 저도 인생은요, 저보고 여러분 큰 교회 목사가 못 되고 이렇게, 예? 작다고는 할 수 없지만 아담한 교회 요 정도밖에 못하냐? 목회는 크다고 좋은 게 아니고 작다고 부족한 게 아니고 최후 승리, 인생은 최후 승리해야 돼요. 한번 따라 인생은 최후 승리입니다. 아무리 큰 교회 목사가 되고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 되고 아무리 많은 부를 누리고 있더라도 무너져 보세요. 마지막에 무너져 보세요. 최후 승리. 하늘나라 갔는데 주님 앞에 섰는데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가 너를 모른다 하면 어떡하겠습니까? 주님이 어서 오라고, 주님이 보좌에서 벌떡 일어나셔서 저와 여러분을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하면서 기쁘게 반가이 맞아줄 수 있는 우리 자신을 어떻게 해요? 죄가 주장하면 우리 인생은 실패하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까? 죄가 아직도 나를 주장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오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게 필요해요. 죄에게 드리지 말고 우리 자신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말씀. 그러면 죄가 주장하지 못한다. 근처에 아주 큰 교회 목사님이 계십니다. 정말 제가요, 대전에서 천구백팔십오 년인가 육 년도인가 여름 어린이 성경학교를 여는데 서울에서 공과교육의 교육부에서 강사님이 내려오셨는데 이분이 와서 주일학교 전체 강, 공과를 가르치시는데 이분은 노량진 교회의 전도사님이셨어요. 그리고 저 장신대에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생이면서 공, 공부를 많이 하신 분. 그래서 그분이 공과를 가르치는데, 야, 어쩌면 어린이 설교자가 저렇게 설교를 잘할까? 저렇게 공과를 잘 가르치실까? 그리고 그분이 어린이 설교집을 썼는데 한 어린이의 꿈이라는 그 어린이 설교집을 제가 보면서 주일학교 전도사가 돼서 그 설교대로 설교하면서 내가 어린이 설교도 배우고 그랬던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이 근처에 큰 교회 목사로 오셔서 예배당도 저 까치산 위에 크게 짓고 큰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교단의 총회장님이신, 현재 총회장이신데 그만 이분이 죄가 자기를 주장하게 내버려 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총회가 구월까지 마치는데 총회장 일도 다 못 마치고 사퇴하라 사퇴하라. 그리고 저렇게 예배당도 크게 짓고 목회를 잘하시는 분인데 음란마귀에 넘어가가지고 원로 목사님도 못하고 교회에서 나는 진짜 갈 데도 없다. 그러니까 여 우리 까치산 근처에 화곡동에는 단칸방 월세방 많으니까 월세방에 그분하고 같이 사세요. 이렇게까지 정말 비참한 모습으로 짓밟히는 거예요. 그분의 존귀와 그분의 권위와 그분의 지위와 그분의 그동안의 모든 것이 짓밟, 죄가 지금 주장하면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영생입니다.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어요. 처음에 괜찮은 것 같아도요, 추락하는 것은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게 없어요. 우리 몸을 어떻게 해요? 십삼 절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지 말고 은혜의 자녀로 살 수 있는 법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거고요. 너희 지체를 불의의 먹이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그랬어요. 우리 자신을. 그러면 십사 절이에요. 그래야 죄가 너희를 주... 여러분 죄가 지금도 주장하고 있으면 지금 안 들켰어도요, 어느 날 부끄럽고 어느 날 연약 정말 비참한 모습으로 우리가 죄의 삯에 그 결과를 우리가 열매를 그렇게 먹을 수 있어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래야 드려라 드려라. 예, 드리는 거예요. 내 자신을 하나님께 의의 병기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은혜 아래 살게 되는 것이에요. 은혜의 삶입니다. 그래요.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옛날 죄성으로부터 우리는 해방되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예배로, 기도로, 섬김과 봉사로, 주님께 충성함으로, 말씀으로 헌신하면 보세요. 우리는 거룩한 성품으로 바뀌어지고 변화되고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병폐가 있다면 뭐냐면 은혜 받는다고 말하면서 헌신하지 않는 모순입니다. 은혜 받을 뿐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거룩한 성도로 변화되지 못한다. 은혜는 받는데, 오늘 설교에 은혜 받았대요. 그런데 내 삶을 주님과 연합하여 내 몸을 주님께 드려야 돼. 의의 병기로 드려야 돼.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야 돼. 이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그 유혹에 음란마귀에 <laughs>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이 절에 순종이라는 말을 썼어요. 순종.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몸의 이 욕심에 몸에 하고 싶은 대로 그거 순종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 순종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의의 병기로 자신을 드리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거에 따라서 우리는 죄의 종이 될 수도 있고요, 의의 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해야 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해방되는 길은 간단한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종이 되어서 헌신하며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죄에게 순종하지 말라. 더 이상 사랑하는 성도들이 죄에게 종노릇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로마서를 이렇게 쭉 육 장, 칠 장, 팔 장, 그 다음에 전부 가르치다가 십이 장에 뭐라고 바울이 결론을 짓느냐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죄의 종에서 은혜의 자녀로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